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법령의 한민우입니다. 자, 공인중개사 법령 어, 학습 포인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어, 전속중개계약 제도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일반 중개계약이 있고 전속중개계약이 있는데, 전속중개계약은 특정 개공을 정하여 중개를 의뢰하는 계약이죠. 이게 바로 전속중개계약입니다. 그럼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공께서는 의무를 부담하죠. 이걸 주의해야 됩니다. 그럼 전속중개계약서를 사용하여 계약을 체결할 것, 작성할 의무가 있다는 얘기고, 전속계약서 보존도 하셔야 돼요. 보관을 얘기하죠. 삼 년 동안 보존한다. 그러니까 서류 보존이 첫 번째 등장했습니다. 다음에 중개사물에 대한 정보도 공개해야 돼요. 왜? 물건 혼자 받았으니까 빨리 거래시키라고요. 그래서 어, 정보 공개하는데 다만 의뢰인이 비공개를 요청했을 때는 공개 금지죠. 어떤 의뢰인이 비공개 요청할 때는 짐작이 되고요. 그러면 아무 얘기했던 공개 나가는데 이건 칠 일에 나갑니다. 다음에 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에 공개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또는입니다. 정보망, 부동산 거래망 또는 일간신문에 공개하고, 공개한 내용은 지체 없이 문서로 의뢰인에게 통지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공개는 칠 일이고 공개한 내용 통지는 칠 일이라는 거 이해해 두시고, 지체 없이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주에 일 회 이상은 업무 처리 사항을 문서로 통지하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설명도 성실하게 이행하게 돼 있죠. 그러니까 물건 혼자 받았는데 알았다 해놓고 해외여행 가면 안 되니까 업무 처리 사항을 이 주에 한 번 이상은 어, 문서로 통지하게 돼 있어요. 그럼 이에 대응하는 전속중개 의뢰인, 어, 그럼 공개할 정보가 뭐냐가 이제 문제인데, 공개할 정보는 확인 설명사항으로 암기합니다. 그래서 확인 설명사항으로 암기하고 공개할 정보와 차이점만 기억하면 돼요. 그래서 일단 확인 설명사항과 차이점만 말씀드리면, 공시지가는 반대 견해가 있는데 확인 설명사항에는 명문으로 공시지가는 없어요. 그러니까 공시지가 이 부분 차이가 있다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권리자의 주소는 인적사항 공개 금지죠. 이렇게. 그 다음에 중개 보수와 취득 관련 조세에 대한 부분은 이제 공개할 정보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럼 이제 요거 확인 설명사항과 차이가 일단 네 가지로 기억하고요. 설명사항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나머지 기억이 없는 것은 이건 공개할 정보다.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특정하게 필요한 사항이라든가 권리관계, 거래예정 금액, 공법상 제한, 시설물의 상태, 벽면도부 상태, 환경조건, 입지조건 모두 공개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중개보수라든가 취득권리 어, 관련 조세는 공개할 정보에 안 들어가 있고요. 인적사항은 공개 금지예요. 권리자의 주소 정보 등 인적사항 정보는 공개 금지고, 공시가는 공개 나가는데 다만 임대차의 경우는 공시가를 공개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에 대응하는 전속중개 의뢰인께서는 위약금 지급의 의무와 소요비용 지급의 의무와 확인설명 의무에 대한 협조할 의무로 크게 나눠지는데, 위약금은 전속중개계약을 의뢰인이 위반했기 때문에 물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전속중개계약의 유효기간 내에 다른 개업공사에게 중개 의뢰하여 거래했다든가, 전속계약의 유효기간 내에 개공이 소개한 상대방과 개공을 배제한 다음에 따돌리고 직접 거래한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위약금으로서 중개보수에 해당하는 금액으로 물어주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의뢰인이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스스로 발견한 상대방과 거래했어요. 이게 스발사항이거든요. 이자와 거래하게 되면 이제 배신한 건 아니니까 개공은 적극적인 중개활동을 했을 걸로 추정되니 소요비용만 물어줘라 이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중개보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오십 퍼센트를 물어주는 게 아니에요. 중개보수 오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개공이 지출한 비용을 물어줍니다. 이것이 소유비용 지급 의무고 확인설명 의무 이하인데 우리 의뢰인께서는 협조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포인트가 전속중개계약은 이거라는 거. 그리고 전속의 유효기간은 정해져 있어요. 삼 개월을 원칙으로 하고요. 당사자 약정에 의하여 이건 변경할 수 있죠. 그러니까 삼 개월을 원칙으로 한다. 그 정도 이해만 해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부동산 거래 정보망이 나오죠. 그래서 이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대해서는요, 지정요건, 지정 절차, 지정 취소 이 세 가지 파트를 정확하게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거래정보 사업자로 지정을 받고자 한다. 그럼 이때는 전기통신사업법에 의한 부가통신사업자 이해야 됩니다. 외국인, 법인, 개인 안 따집니다. 중개법인은 안 되죠. 다음에 가입형 신청한 개공의 수가 오백 명 이상은 돼야 되고요. 다음에 이들은 두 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 삼십 명 이상일 것. 요거는 오 빼기 이는 삼이다라고 기억하세요. 오 빼기 이는 삼이다. 이렇게 이제 오, 이, 삼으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정보처리 기사입니다. 한 명 이상, 공인중개사도 한 명 이상 고용이 돼 있어야 되고 컴퓨터 설비 확보해야 되죠. 서버 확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정하는 용량과 성능을 갖춘 컴퓨터 설비 확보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지정 절차인데 지정 신청했어요. 이건 당연히 국토부 장관에게 하는 겁니다. 이자가 지정권자거든요. 그럼 이제 국토부 장관은 이에 대해 검토하고 삼십 일 내에 지정을 해주게 돼 있어요. 그럼 이제 지정서가 나갔거든요. 지정대장이 기재하고 나가는데 운용규정을 지정하여 승인받아야 됩니다. 운용규정은 정보망 운영 회칙이에요. 이거는 지정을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내에 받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정을 받은 날부터 일 년 내에 부동산 거래정보망을 설치 운영해줘야 됩니다. 이게 그래서 절차상 숫자는 삼십삼 일 년으로 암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절차는 이렇게 진행한다는 거. 이 정도 이해하시고, 그 다음 이제 지정 취소가 있는데 요 지정 취소에 대한 부분은 어, 취소할 수 있답니다. 국장이 물론 그 취소 권한을 갖고 있고요. 취소하기 전에는 청문을 실시해야 됩니다. 단 사망 해산으로 지정 취소할 때는 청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부운정 일사로 암기하는데 하도 맞아서 부운정이 붙었네. 부운정 일세. 그래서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을 받았다든가 운용규정 승인, 변경 승인, 위반 운영했다. 그 다음에 이제 개공사로부터 의뢰받던 물건이 아닌 정보를 공개했거나 의뢰받은 내용과 다르게 정보를 공개했거나 개공에 따라 정보를 차별 공개했어요. 정보 관련 사항을 위반했죠. 그 다음에 어, 정당한 사유도 없이 지정받은 날부터 일 년 내 설치 운영을 안 했을 때, 다음에 사망해산 등의 사유로 계속적인 운영이 불가능했을 때, 이때는 이제 지정을 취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정 취사유 할 수 있다라는 거, 해야 된다가 아닙니다. 이 점을 유의하시고요. 그래서 어, 부운정 일사로 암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동산 거래정보망은 지정 요건, 지정 절차, 지정 취소 이렇게 세 파트로 중점으로 이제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공 등의 의무 중에서 이제 확인 설명 의무가 있죠. 그럼 확인 설명 의무에 대해서는 크게 어렵지 않은데, 확인 설명은 개공뿐만 아니고 소공도 할 수 있고요. 의무 자체는 개공이 부담해요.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완성되기 전이에요. 그래서 중개 의뢰 받으면 중개가 완성되기 전까지 확인 설명해야 되죠. 그래서 이 완성되기 전, 이거 아주 잘 묻죠. 완성된 때가 아니다. 그리고 취득하고자 하는 중개 의뢰인에게 성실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근거자를 제시한다. 제시까지만 하면 돼요. 그래서 토지장, 건축물대장, 등기상 증명서 등을 제시합니다. 이게 바로 확인설명 의무예요. 그러면 확인설명서 작성 교부는 어, 개공의 의무로서 소공이 할 수 있죠. 그럼 보조원은 이거 다 못하죠. 그죠? 이렇게 되고, 계약서를 쓸 때 설명서를 같이 써요. 그리고 이건 쌍방교부입니다. 설명은 취득의뢰인한테 하지만 어, 이거 설명서 작성 교부문은 쌍방 모두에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정서식으로 작성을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세부 이상을 작성하죠. 그 다음에 이제 쌍방 모두에게 교부하고 한 분은 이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삼 년 보관해야 되죠. 다만 공인전자문서센터에 계약, 어, 보관됐다. 즉 전자계약을 한 거예요. 그럼 공인전자문서센터에 자동 보관되기 때문에 이때는 별도의 보관 의무가 없는데, 그런 게 아니라면 원본이든 사본이든 전자문서든 어, 일단 삼 년간 보존해야 됩니다. 그럼 서류 보존이 전속중개계약서 삼 년, 확인설명서 삼 년이죠. 그 다음 이제 작성된 설명서에는 서명 및 날인합니다. 또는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필하고 도장을 찍는데 개공은 무조건 해야 되죠. 분사함수라면 책임자가 하는 거예요. 개공란에다가. 여기에 더하여 중개행위를 한 우리 소속공사는 함께 서명 및 날인합니다. 그래서 중개행위를 했을 때만 소공은 설명서에 서명 및 날인의 의무가 있죠. 이게 설명서 작성, 교부, 보존의 의무였어요. 그래서 이 정도 이해하시고, 그럼 어떤 사항을 설명해야 되느냐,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줘야 되는데, 소재지, 면적 등 기본적인 사항, 그 다음에 권리관계 설명해야 되죠. 그 다음에 거래 예정금액 설명해야 되고, 중개 보수 및 실비의 금액과 산출 내용 모두 설명해야 됩니다. 다음에 토지이용계, 공법상 이용자 및 거래규제 설명해야 되고, 시설물의 상태, 수도전기, 가스, 소방 이런 것들, 다음 벽면, 바닥면, 도배 상태, 다음에 일조소음, 진동 등의 환경 조건도 설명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장학교 등과 근접성, 지형 등 입지 조건도 설명해야 되고, 그 다음에 취득함에 따라 부담할 조세의 종류 및 세율을 설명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이제 기권, 거수, 공시면 환지세죠. 기권 거수, 공시면 환지세. 기권한 사람은 거수하여 공시하면 환지세를 면해주겠다. 이 문장인데, 그래서 기권 거수 공시면 환지세를 암기해 주시고, 전속을 체결한 개공이 공개할 정보, 이거와 비교했을 때 특정하게 필요한 사항으로 공개, 공개하라고 그랬죠. 기본적인 사항과 일치하는 거고, 권리관계 공개 나가는데 인적사항은 공개 금지였죠. 그 다음에 거래정맥 공개하는데 및 공시지가도 공개하게 돼 있어요. 다만 임대차에는 공시가를 공개하지 아니할 수 있다고, 나머지 이제 공법상 제한, 시설물의 상태, 벽면 도배 상태, 환경조건, 입지조건 공개 다 나갑니다. 근데 이게 공개정보에 수세는 빠져 있어요. 전속업자가 공개할 정보, 그러니까 중개보수와 취득 관련 조세는 공개할 정보에 빠져 있죠. 그러니까 이제 차이점이 발생한 게 네 가지 아니겠습니까? 이게 여기 인적사항 차이가 발생했고, 그 다음에 공시가 차이가 있고요. 공개할 정보에 중개보수는 빠져 있어요. 그 다음에 취득 관련 조세 이것도 빠져 있죠. 그러니까 공개할 정보와 차이가 있는 게 이 네 가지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물론 공시가는 반대 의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설명상 이 정도만 이해해 두시고요. 그래서 공개할 정보를 정리해보면 차이점 네 가지다. 이렇게 인적사항, 공시지가, 중개보수, 그 다음에 취득 관련 조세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 정도만 이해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래계약서가 나오죠. 이 거래계약은 의뢰인과 의뢰인 사이에 체결되는 계약으로서 개공은 소개한 거래가 완성이 되면 작성 교부하는데, 개공이 작성 의무의 주체고 소공은 작성할 수 있다. 보조는 작성 불가고 중개가 완성되었을 때 작성합니다. 중개 완성은 계약의 체결시를 얘기해요. 이때 작성하고 서식 없다는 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다만 국토부 장관은 거래계약의 표준서식을 정하여 사용을 권장할 수 있다. 요 규정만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게 거래계약 종류가 너무 많아서 서식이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그럼 거래계약서는 필수기사항이 있는데 아홉 가지죠. 꼭 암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당사자 인적사항, 물건의 표시, 계약일자, 그다음에 거래금액, 그 지급방법, 인도일시, 권리이전의 내용, 계약의 조건이나 기한이 있으면 조건기한, 확인설명서 교부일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그 밖에 약정사항이 있으면 이걸 기재합니다. 그래서 인표는 일금도예요. 인표는 일금도, 권조, 확약입니다. 인표는 일금도, 권조가 있어서 확약서를 바꿔준다. 그렇게 이제 기억해 보시고, 여기에 공법상 제한이라든가 중개 보수를 거래계약서에 쓰라는 얘기는 없네요. 그 다음에 당연히 거짓기재 이중계약서 작성 금지고요. 그 다음에 서명 및 날인하는데 개공과 중개행위한 소공은 함께 서명 및 날인이에요. 그래서 이게 또는 아니다. 그래서 서명 및 날인할 서류는 두 가지다. 확인설명서와 거래계약서예요. 나머지 서류는 전부 다 서명 또는 날인이고, 우리 중개행위한 소공이 서명 및 날인 의무가 있는 것도 두 가지뿐이다. 확인설명서와 거래계약서뿐이에요. 이 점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쌍방 모두한테 교부하고 이걸 오 년 동안 보관합니다. 이때 원본이든 사본이든 전자문서든 관계없는데, 단 공인전자문서 센터에 보관된 경우는 별도의 보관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서류 보관 삼, 삼, 오다. 전속계약서 삼 년, 확인설명서 삼 년, 거래계약서는 오 년이죠. 이렇게 이제 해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손해배상과 보증 설정을 보는데, 이 손해배상에 대해선 중개행위를 하다가, 그럼 중개행위의 범위를 대단히 넓게 해석해요. 그래서 경매행위를 하다가 계약의 이행에 관여했다가 관리대행하다가 손해 입혀도 중개행위 한 경우로 봤고요. 고의과실 또는 사문서 제공을 인하여 재산상 손해 입혔다. 그러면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죠. 그럼 정신적 손해는 우리 법상 책임이 없습니다. 이건 민법에 따라 책임을 져요. 우리는 재산상 손해 하나요 우리 법상 배상 책임이 있어요. 이게. 그리고 우리 법상 손해배상 규정이 적용되는 자는 개공과 그 업무를 보조하는 보조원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그 정도. 제삼자는 이 법상 손해배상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 그럼 이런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해서 보증설정 제도가 있죠. 이거 대전제는 업무를 개시하기 전까지 해줘야 되고요. 분사무소람 설치 신고 전이에요. 그래서 어, 보증보험, 공제, 공탁의 방법을 설정하는데 법인은 사억 이상, 개인은 이억 이상, 그 다음에 분사무소는 둘 때마다 이억 이상 추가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잘 알고 있고, 그럼 보증을 변경코자 한다. 그럼 반드시 이미 설정한 보증의 효력이 있는 기간 중에 다른 보증을 설정하여 신고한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다음 보증기간이 만료됐잖아요. 그럼 기간 만료가 나오면 보증기간 만료일까지 보증을 다시 설정하여 신고한다. 그렇게 이제 키워드로 기억을 하시면 돼요. 변경이 나오면 이미 설정한 보증의 효력이 있는 기간 중에 기간 만료가 나오면 기간 만료일까지 보증을 다시 설정하여 신고한다. 다음에 이제 공탁금에 대해서는요. 사망 개공이 폐업하더라도 삼 년간 회수금지예요. 이건 의뢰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공탁금에 대해서 묶어놨죠. 삼 년간 회수금지로. 그 다음에 이제 보증에 대해서 중개가 완성됐잖아요. 그럼 설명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쌍방 모두한테 사본도 교부제예요. 그래서 설명을 하고 완성 시에 쌍방 모두한테 교부도 해야 된다. 이거. 그리고 이제 보증보험금 공제금 공탁금으로 손해배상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손해배상을 했다고 나왔잖아요. 그럼 이때는 십오 일이 반드시 등장해야 돼요. 십오 일 내 보증보험 공제 다시 가입하거나 공탁금 중 부족한 금액을 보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기억을 해 두시고요. 뭐 제재에 대한 부분은 이제 보증을 아예 설정 안 하고 업무 시작했다. 그러면 이건 임치, 의뢰인 보호조치를 위반했으니까. 근데 보증을 중개 완성되었을 때 설명을 안 했거나 사본교부를 안 했다. 그럼 이때는 어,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예요. 보증서를 게시를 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해도 백만 원 과태료죠. 그래서 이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중개법의 이제 핵심 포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내용이 이제 조금 방대하지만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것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